자, 드디어 Lemlist의 요금제를 살펴볼게요. 알겠습니다. 크레딧 구매 시 요금제와 결제로 갑니다. 자, 거기서 요금제를 볼 수 있어요. 여기서 요금제 업그레이드를 클릭해요. 그러면 요금제가 나타납니다. 월간, 4개월, 연간 요금제가 있어요. 월간은 69유로부터 시작해요. 사용자당 이메일 3개를 보낼 수 있고, 사용자당 3개뿐인가요? 어머, 월 5달러면 더 많은 메일을 보낼 수 있네요. 무료 이메일 200개, 전화 50통이 제공돼요. 4억 5천만 개 이상의 리드 데이터베이스가 있어요. 링크드인 리드를 무제한 내보낼 수 있어요. 캠페인과 이메일도 무제한이에요. 하지만 사용자당 3개 메일만 주네요. 적죠? 100달러면 5개 메일, 무료 메일 300개예요. 그 다음은 이해가, 아, 그렇군요. 무제한이라고 하네요. 유료 크레딧 포함. 그래도 제공하는 게 너무 적지 않나요? 100개 이메일로 100명 사용자라니. 사용자 1명당 1유로라는 거네요. 너무 비싸지 않나요? 정말 비싸다고 생각해요, 솔직히. 한번 볼까요? 트러스트파일럿에서 Lemlist는 3.7점이네요. 가 5점, 34%가 1점이에요. 여기 보면 통합을 못한다고 해요. 비싸고 형편없는 리드만 준대요. 모든 메일이 스팸함행이래요. 세상에, 정말요? 어떤 리뷰인지 봐요, 정말. 가치가 없대요. 비싼 요금제인데 기능은 별로래요. 저도 동의합니다. 고급이 아니라 너무 기본적이에요. 정말 아주 기본적이죠. 그렇죠? 이메일 캠페인은 매우 기본적이에요. 이메일 작성과 링크드인 작업이 가능하지만 솔직히 링크드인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기능들도 정말 기본적이에요. 통화 예약은 좀 불편해요. 심지어 예약용 캘린더도 없어요. 그건 별도로 추가 비용을 내야 해요. 비용이 엄청 비싸요. 이게 제 리뷰예요. 플랫폼은 괜찮아 보여요. 월 10달러면 괜찮지만 100달러면 아니죠. 구독 취소도 안 되는 것 같고 불만이 많아요. 고객 지원은 최악이고 버그도 많고 느려요. 부정적인 리뷰가 많아요. 어쩔 수 없죠. 저도 그 의견들에 동의할 수 있어요. 다른 플랫폼 리뷰들은 별로 의미 없다고 했지만 이건 진짜 비싸고 쓸모없어 보여요. 리드의 품질은 필터 설정과 당신의 비전, 구매자 페르소나에 따라 달라져요. 그건 당신의 몫이죠. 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는 건 부인할 수 없어요. 정말 비싸요. 직관적인 건 좋지만 커스터마이징이 거의 없어서 별로예요. 결국 재미없어지죠. 이상으로 제 리뷰였고 각자 의견은 다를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